중국은 언제나 아 예를 들어서 뭐 미국 미사일이 한 개 있어. 그 다음에 중국 미사일을 또 이렇게 한 개 있어. 그러면서 중국은 이 미사일을 딱 내면서 아 이거는 미국의 그 미사일과 지금 거의 뭐 똑같다. 따라잡았다. 심지어 우리는 앞서 나간다. 발표는 이렇게 먼저 해. 왜냐? 이거를 쓸 일이 없거든. 이게 쓸 일이 어딨어, 이 미사일을. 중국이 미사일 쏘는 거 봤어요? 중국이 미사일 실험하는 거 뭐 뭐 어디 뭐 뭐 어디 들어본 적 있어? 걔네들은 안 해. 하면 탄로 나거든. 그러니까 발표만 일단 해. 그리고 계속 따라잡고 있는 거야. 계속 따라잡아. 이 미사일을 일단 딱 꺼내가지고 이거 우리 미국보다 잘 만들었어. 미국 하, 씨 끝났어. 발표는 이렇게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계속 연구하는 거야. 어떻게 보면 일종의 bluffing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들, 자, 이게 그리고 중국의 군부대. 여러분들 중국 군인이 어디 가서 막 작전 수행하고 막 뭐 침투하고 막 승리하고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? 과연 그 무기들이 진짜 그냥 조, 좋아 작동한다고 치자. 중국의 군부대들이 그걸 막 실전에다가 바로바로 팍팍팍 해가지고 막 쏘고 막 뭐 전술이 있을까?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의 군인 진짜 참 군인일 것 같아요. 물론 참 군인들도 있겠지. 하지만 중국 군인 사회에서도 비리는 엄청 많아요. 군인 아무거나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. 빽 있어야 군인 돼요. 내 친구도 실제 중국에 있는 친구 한 명인데 집에 돈이 졸라 많아. 백으로 군대 들어갔어요. 애가 워낙 사회에서 사고 치고 막 맨날 노니까 백으로 군대 넣어줬어. 그런 군인들도 꽤 많아요. 중국 축구를 생각하면 돼. 중국은 인구가 십억이 넘는데 왜 어떻게 축구 잘하는 그 열 명을 못 모으냐. 다 백으로 축구 선수 뽑으니까. 그러니까 전투력 안 나오지. 군인도 마찬가지야. 아니 왜 전문가들은 이런 얘기를 안 하지? 걔네 진짜 전문가 맞아? 여러분들 미국은요, 전술, 훈련 이런 게 실제로 미국은 보여주잖아. 정기적으로 한 번씩 보여주잖아. 얼마 전에 이란 비투 어? 보여줬잖아. 미국은 실제로 빈라덴 사건 때도 그렇고 미국은 실제로 군부대, 군인들, 작전 이런 거 전술 어? 이런 걸 보여줘. 입, 입증되잖아. 중국이 그런 거 한 적 본 적 있어요? 물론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고 대놓고 깔보자라는 뜻은 아니에요. 물론 참 군인들도 있고 좋은 기술의 무기들도 있겠지만 기존에 무슨 뭐 매체에 나온 전문가가 얘기하는 것처럼 막 그렇게 막 뭐 돈 받았어 뭐 그렇게 빨아주게? 너무 빨아줘. 얘기 들어보면 아니 이거는 뭐 미국 상대를 할 게 아니라 지금 중국은 거의 뭐 지구 통치를 해야 돼. <laughs>